26, 27, 28, 29, 30, 31, 32, 33, 34, 35, 36, 37, 38, 39, 40, 41, 42, 43, 44, 45, 46, 47, 48, 49, 100, 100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, 12, 13, 14, 15, 16, 17, 18, 19, 20, 하나, 둘.
이게 슈퍼테이크. 계란찜? 뭐야? 계란찜 만든 거야? 아, 맞네. 계란찜 만든 거. 맛있겠지. 거기도 그거 비슷한 거 있는데. 스크램블 명지.
아이고, 나 또 실라네.
고수풀은 넣었어?
셋, 넷, 다섯, 여섯, <clears throat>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, 12, 13, 14, 15, 16, 17, 18, 19, 20, 21, 22, 23, 24, 25, 26, 27, 28, 29, 30, 31, 32, 33, 34, 35, 36, 37, 38, 39, 40, 41, 42, 43, 44, 45, 46, 47, 48, 49, 50, 51, 52, 53, 54, 55, 56, 57, 58, 59, 60, 61, 62, 63, 64, 65, 66, 67, 68, 69, 70, 71, 72, 73, 74, 75, 76, 77, 78, 79, 80.
고수풀은 뭐야? 고수풀은 맛없을 텐데. 고수라고 태국 특유의 그거 있어. 향이 있는 거? 오! 그거 못 먹는 사람 못 먹어. 저거 맛없을 텐데 고수풀은. Pretty nice래. 꽤, 꽤 좋대. 많이 좋진 않아. 아니, 아니, 아니. 다친 거 아니야? 뜨거.
아이고, 또 하나, 둘, 여덟, 아홉, 열, 11, 열, 18, 19, 20, 21, 22, 23, 24, 25.
어린이가 아니야. 아, 어린이구나. 너는 이제 애기가 아니야.